김건희 좀 다시 이제 돌아보겠습니다. 김건희가 자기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도 이제 재판 과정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특검 수사라든지 이 과정에서 발언을 좀 했었는데, 어, 일단은 최근에 갑자기 입을 꾹 닫았습니다. 최근에 나온 보도를 보니까 여러 가지 본인이 받은 이제 귀금속 있지 않습니까? 목걸이라든지 이런 걸 보여줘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 그래. 입을 꾹 닫고 있는데 이거 전략인가요?
아니 지금 십오 년형 받아가지고 구형이 헛웃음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laughs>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라고 하고 싶지만 사실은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더 구형을 세게 해서서 뭔가 죄질이 안 좋다, 그래서 반성을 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무적인 판단을 본인도 할 거라고 보이고요.
예.
너무 빼박인 증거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하기에는 정치적으로 본인이 판단을 하는 거죠.
음.
인정하는 순간 윤 어게인 세력, 김건희 씨를 지지하는 일부의 극우들, 이런 부분들한테 실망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정하고 명백하게 사죄하기 어려운 딜레마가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으로서는 어떻게든 그 형을 최소로 줄이기 위한 변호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 시점 아닐까요?
어.
그러면 적극적으로 얘기하고 반성하고 인정하고 그래야 될 텐데 여전히 건강상 이유로 보석하고 싶어하고 계속해서 뭐 증거 은폐, 은폐 시도를 했던 말맞추기 이런 것들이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 이제는 미투처럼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이 어디까지 커질지 모르고 특검 중에서도 김건희 특검이 가장 오래 갈 수밖에 없고 해야 될 게 아직도 많이 남은 특검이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분위기를 눈치를 보면서 함부로 발언하기엔 조심스럽다, 이런 판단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전략이군요.
거의 고구마 줄기처럼 김건희 씨가 한 많은 범죄들이 정말 계속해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대단한 여자입니다.
대단한 분인데 저는 이 변, 굉장한 전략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김건희가 그 앞에도 자기가 자기 딴에 해명을 하는 많은 과정들이 거짓말이었잖아요. 근데 너무 손쉽게 이 거짓말이 깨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검찰에서 진술을 해도 그건 어차피 거짓말일 것이기 때문에 재판에 와서는 그 거짓말이 뒤집히는, 다른 증거들에서 뒤집히는 일들이 계속 발생할 것이라서 그냥 진술을 하지 않고 본인이 거짓말하지 않는 그 선을 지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변호인들이 아무래도 김건희 여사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지 않았을까.
예.
제가 김건희 씨의 변호인이라면 아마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있어봐라, 사죄하는 표정이라도 지어봐라 라고 말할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십오 년 검찰 구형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김건희가 받은 귀금속 중에서 극히 일부만을 가지고도 이제 십오 년 구형이 나온 거기 때문에 앞으로 더 받을 형량은 더 많다. 이런 분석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커스예요. 왜냐면은 이번에 형을 때린 거는 사실 도이치 주가 조작과 건진법사의 청탁 의혹 십일 년, 그리고 명태균 여론조사 정치자금법 해갖고 사 년 받은 거잖아요.
네.
뇌물죄가 남아있는 거예요.
아하.
뇌물죄에 대한 형량이 매우 중요한데 이럴 때 받은 뇌물의 금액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나온 것만 해도 반클리프 목걸이 육천이백만 원, 그리고 나토 삼 종 세트 합쳐가지고요. 일억 일천만 원이 돼요. 근데 뇌물의 경우에는 삼천만 원 이상이면 가중처벌을 받게 돼 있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무기징역 또는 십 년 이상의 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뇌물을 인정을 하더라도 최소한으로 인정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법적인 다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말 뇌물죄로 이 사람이 공인이어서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런 다툼의 부분도 있지만 만약에 윤 대통령의 부인으로서의 그런 뇌물이 인정이 된다 그랬을 때는 본인이 잘못하면은 지금 오십 대 중반이신데요.
음.
정말 나이가 들어갖고 어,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감옥에서 그냥.
그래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마디도 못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예.
네, 의원님이 설명을
아.
생각을 합니다.
정말 잘해주셨는데 정말 뇌물 같은 사건은 금품 수수의 금액도 너무 중요하고 범죄가 많은 사람들일수록 나서서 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연쇄살인범이 어떤 사건으로 붙잡혀 왔을 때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시인하거나 하지 않거나를 하지 자기가 좀 더 말하진 않거든요.
아.
그것과 비슷하게 지금 김건희 씨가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걸 받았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말 하나 삐끗하면 여기서 또 누가 연결돼서 고구마 줄기처럼 막 뭐가 나올 텐데 그것 때문에 아마 가만히 있거나 입을 다물거나 전부 부인하거나 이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예. 사 일에 이제 소환 조사를 받은 거고요. 십일 일에 한 번 더 소환 조사를 받습니다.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일에 종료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십일 일이 아마 마지막 소환일 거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나온 의혹 중에서요. 순방기에 이제 민간인이 탄 의혹, 그거 관련해서도 대통령실 인사비서관의 부인 신모 씨가 당시에 이제 일 호기에 탔는데 나토 순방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관용 여권을 사용했다. 민간인 신분으로. 국회의원이셨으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까?
불가능하죠. 사실 저희도 정말 국회의원도 공적인 미팅 있을 때 관용 쓰고요.
예.
개인적인 용무로 갈 때는 그냥 일반 여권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남용하면 난리 나고요.
네.
괜히 또 뭐 거의 의전실, 브이아이피실 개인 용무로 사용하면 두드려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엄격하게 분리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사실 이십이 년 유월 나토가 거의 첫 번째 순방이었잖아요.
네.
맞죠?
그때 민간인을 같이 태웠다. 그리고 관용차에도 같이 태웠다.
예.
그리고 관용 여권이었다. 근데 이 신 씨가 알고 보니까 이원모 전 법률 비서관의 부인이더라.
음흠.
그리고 상당히 선거 때부터 거기가 자생한방병원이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예, 엄청난 자금 지원을 했을 거 아니냐라는 의혹들이 지금 조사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차녀죠. 아하.
그러면서 여러 가지 청탁한 것을 뭔가 대가성으로 그렇게 한 것이다. 정말 의리 있는 김건희입니다.
아, 의리 있는 김건희.
아니, 저
예, 권력을 사용해서 공권력으로 의리 있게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판받아야죠.
네. 네.
정말로 그 공적인 의식이라고는 일도 없이 사, 권력을 사유했다 그 말 그 자체가 그 존재 그 자체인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도 이분이 논란이 됐었어요. 도대체 이 여자가 누구냐. 일단 알고 보니까 인사비서관의 와이프였다.
음흠.
근데 그때 논란이 되고 민주당이나 여러 저, 이제 언론에서 때리니까 그 뭐라고 대, 대통령실이 설명을 했냐면 민간인 자원봉사자도 필요하면 기타 수행원 자격으로 해외 일정에 갈 수 있다며 행정적 절차를 적법하게 수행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예. <laughs>
무슨 해외 일정의 행사 기획을 이분이 지원했다, 뭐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신 씨가 관용여권을 썼는데 수행원 명단엔 들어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야? 그럼 절차를 지킨 게 아니잖아요.
수행원 명단에 없었다고 하고 또 심지어 이 분들이 특이한 것은 이 신 씨, 와이프죠. 신 씨와 말씀 주신 그 신 씨의 부모, 어머니가 경선 후보일 때, 대선 후보도 아닐 때 윤석열 씨에게 어, 각각 천만 원, 이천만 원의 후원을 했었던 사실이 이미 드러나 있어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굉장하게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친밀하게 한 몸처럼 움직였었다. 그래서 아마 뭐 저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아, 윤석열이나 김건희 같은 사람들은 공적인 의식이 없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친한데 아, 이번에 해외 간대 너도 부부 동반으로 가자, 너도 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 게 아닌가.
그 정도 제의를 받을 정도로 엄청 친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원모 비서관은 친윤 검사로서 예전부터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같이 해왔고 실제로
나중에 공천도 받아요.
강남
예.
그렇죠.
갔다가 뭐 용인까지 갔잖아요.
예,
예.
네.
좋은데 받았죠. 사실 처음에는 강남에. 실제로 그리고 신 씨와 결혼할 때도 윤석열 씨가 중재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그 정도로
어,
그래요?
패밀리 비즈니스의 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 그런 면에서 후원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비자금 조성도 자생한방을 통해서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지금 수사 대상이고요.
아, 예.
그래서 구십억에 대한 자생한방병원의 그 자금 출처가 묘연한데 이것이 윤석열 캠프로 들어간 거 아니냐에 대해서는 지금 기사에는 나와 있고요. 수사 중으로 밝혀져야 될 내용이라고 보입니다.
특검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 있다. 살펴봐야겠죠. 수사로 좀 드러났으면 좋겠고, 또 수사하고 있는 사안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김건희가 이제 윤상현 의원한테 브이제로로서 문자를 보낸 게 있는데요. 어, 저도 이거 보고서 또 아직도 또 놀랄 게 남아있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보안 특별히 조심하세요. 앞으로 더욱 조심만 하세요. 조심만 하세요. <laughs>
그렇게 구월 십일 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윤상현 의원이 뭐라 그래요?
네, 네.
십이월에 인터뷰하는데 대통령의 할아버지가 전화해도 휘둘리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리고 대통령의 김영선 공천 줘라. 저한테 얘기한 적 없습니다. 라고 보안 유지하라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Yes sir 하고 십이월 달에 인터뷰 그냥 해버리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최근에 실토를 해버렸죠.
네.
예, 인정을 했잖아요.
아, 예.
외압이 있었다는 거.
그 외압이 있었다.
예, 예.
외압이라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네요.
김건희로부터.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말투가, 그러니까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하달하는 듯한 그런 말투라서 정말 놀랐어요. 윤상현 의원이 그냥 막 초선 의원이고 이렇진 않잖아요.
그, 그 굉장히 높은 분인데 그 저는 정말로 놀란 게 보통 영부인이 이렇게까지 당의 중진들한테 연락을 한다는 사실에서 굉장히 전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그치. <laughs> 예.
그러니까 보통 선거를 해도 의원님, 사모님들이 이렇게 뭐 보좌진들한테 연락한 일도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의원, 그것도 공천관리위원장한테 오선의 의원님한테 본인은 뭐 대통령 사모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의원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의 아내분이 어, 이런 식으로 문자를 또 텔레그램을 보낸다?
오선 의원. <laughs> 네.
이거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이런 거짓말이 계속 드러나고 있어요. 그 김건희가 특검에서 윤상현과 전 통화에서 이제 공천 관련된 얘기, 김영선 전 의원 공천 관련된 얘기 나눴냐라고 했을 때 윤 의원과 통화한 적이 없다라고 진술하기도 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거짓말 이미 한 건데 그때 당시에도 이 텔레그램에서 특검법 막 이런 거 나올 때 이게 이렇게 보내진 게 드러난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거짓말, 특검에서 이렇게 뭐 한마디 거짓말하면은 금방 이렇게 또 뒤집힐 만한 증거가 계속 계속 나오는 거예요.
또 거짓말 시리즈가 명태균한테도 김건희 씨가 남편은 내가 컨트롤하면 된다고 해 그랬잖아요.
어. 네.
남편을 완벽하게 컨트롤했어요.
그렇지.
왜냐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 나 공관위원장이 정진석 비서실장인 줄 알았어.
아, 그 기자회견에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그래서 예, 나는 윤상현한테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나중에 전화통화에서 아, 내가 상현이한테 한번 말해볼게 이렇게 하고 드러나잖아요.
상현이한테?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건 알리바이를 만들어갖고 김건희가 윤석열을 컨트롤했다. 그런 면에서 네.
네.
자신감 뿜뿜이었다라는 거에 하나의 또 단서입니다.
아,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누구였는가? 이에 대해서.
내가 정권을 잡으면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김건희 씨가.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예. <laughs>
아, 김건희 얘기하면 끝이 없는데 로저 비비의 가방도 이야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김기현 <laughs> 부인이 당대표, 어, 이제 남편이 당대표 선거에서 이긴 이후에 구 일 만에 이제 로저 비비의 가방을 선물을 했잖아요. 근데 또 드러난 게 뭐냐면 석 달간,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구월 석 달 사이에 최소 다섯 차례 김건희와 통화를 합니다. 김기현 부인이. 당대표 부인이 영부인과 <laughs> 무슨 내용으로 통화를 해야 됩니까?
아, 이거 우리 정치하는 여, 언니들이니까 우리 여자 정치인들은 진짜 열받아요.
네.
사모님 정치가 여기서 또 가동이 되는 거잖아요.
예.
아니, 김기현 당대표 부인이 김건희 씨랑 십팔 분이나 통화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다섯 번이나 통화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이 어렵거나 남편이 어렵거나 그럴 때 뭔가 대통령실의 지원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직접 전화 못하니까 그 위에 있는 어, 그 지혜, 지, 이념을 지배하고 있는 김건희 씨한테 하면 만사 형통이잖아요.
어허. 그, 그 위에 있는. 네.
예, 그런 면에서의 또 이 통화가 이루어진 거 아니냐. 그래서 로저 비비에로 사실 백만 원대 후반?
사심을 얻고, 예.
그런 저, 그 정도로 주고 그다음에 통화를 편하게 하고 그 정도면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브이 제로한테.
그러니까 음. 김기현 부인이 왜 김건희한테 통화를 했겠어요. 이미 이제 야, 그 윤석열한테 얘기해봤자 소용없어.
통한다고 생각해서.
김건희랑 얘기해야 돼. 이걸 다 아니까 김기현 당, 당시 당대표가 아내를 통해서 김건희한테 얘기 들어가게 한 거예요.
그렇죠. 전 진짜 이, 사, 이 뉴스를 보고 나서도 조선시대 사극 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 많은 그 조선시대 만화님들이 만화님들끼리 모이셔서 한마디씩 하시잖아요.
예.
정말 딱 그 그림 그 자체가 아닌가.
아우, 너무 부적절해가지고 어안이 벙벙하더라고요. 근데 세 달씩이나 이렇게 통화를 하고 뭔가를 도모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일을 하지?
아하.
<laughs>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코몽이 아빠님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브이제로에게? 라고 했는데 여기 좀 밝혀져야 하는 사안인 것 같은데 그 부인이, 김경 부인 소환 조사를 받았어요.
예.
근데 아직 어떤 내용을 답했는지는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네.
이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십삼 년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다섯 번 걸었기 때문에 이때가 그 당시에 어떤 정치적 이슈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조사랑 그런 것들이
예. 어허.
사실 김기현
예.
정황적으로 드러나야 된다.
대표가 이 올라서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문, 사람들이 의, 미심쩍게 생각했었거든요. 그 많은 후보들이 있었는데 한 명씩 한 명씩 내려앉히고 룰을 바꾸면서 억지로 억지로 겨우 끌어모아가지고 겨우겨우 이제 당대표가 되셨단 말이죠.
맞아요. 음.
그 그림 자체에서 김건희 및 이 윤석열의 세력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당을 움직였는지 이런 것들은 더 수사해 봐야 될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칠월하고 구월 사이다. 그러면 그 다음 해 사월 즈음에서 총선이 있었으니까 뭐 그것과 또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은 좀 정확하게 수사가 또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김건희 혐의 관련해서 주요 증인들이 소환돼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경옥 전 행정관이 김건희가 본인에게 거짓으로 뭐 샤넬백 관련해서 진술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이 얘기도 나왔고 도이치 주가 조작 어, 관련해서도 주포 이모 씨한테 김건희가 처음에는 이제 검찰에서는 몰랐다, 김건희는 모르는 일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특검에서는 김건희도 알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진술을 바꿨죠. 특검 가서 지금 주포 이모 씨가 진술을 바꾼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도이치모터스가 무혐의, 검찰이 황세 수사하고 무혐의 할 때는 사실 그때는 정권의 실세였기 때문에 김건희 씨가 어떻게든 어, 김건희는 몰랐다 하고 수사 무마해주면 본인도 살고 김건희도 산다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거짓 증언을 한 거예요.
음. 아.
그러다가 이제 정권이 바뀌고 특검이 이제 출몰하고 이제 김건희도 빼박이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제야 이실직고 그때 김건희 씨도 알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한 것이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고의성, 주가 조작, 여기에 김건희도 가담자가 되는 것이고 그런 부분에서의 더 처벌이 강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어.
저는 이게 특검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때 검찰이 이걸 수사를 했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수사를 제대로 했겠느냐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이 있었는데 특검에서 이렇게 수사해서 결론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특검이 제대로 어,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말씀대로 이게 불기소, 이게 권력이 힘이 있을 때는 그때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권력의 문제가 되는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정말 해소가 될까? 정말로 내가 남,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면 될 것 같고 특검이 잘하고 있는 것이다. 분명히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이다.
예.
십오 년 구형 한 번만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아까 이제 말씀하셨는데 정치자금법 혐의라든지 공천 개입이라든지 이런 면에 있어서 이제 구형을 받은 거고 추가로 더 받을 것들은 지금 넘쳐난다 이 얘기죠?
그렇죠. 앞으로도 뇌물죄부터 해가지고요. 계속해서 혐의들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예.
그래서 뭐 구형들이 추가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이번에 뭐 십오 년 구형된 거는 사람들이 많이 적다. 어떻게 이것밖에 안 되냐에 대한 특검의 실망도 사실은 있습니다.
예.
한덕수 총리도 지금 십오 년 받았죠. 그런 면에서 김건희 씨는 죄 지은 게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그것밖에 안 받느냐. 왜냐면은 양형에서 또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긴 한데 실제로 선거법, 이거는 사실 분리해서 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십일 년 그리고 사 년 이렇게 받은 거긴 하지만 앞으로 재판부가 워낙에 엄격하게 본다 그러면 검찰의 구형보다도 더 크게 양형을 줄 수도 있어요.
아하.
그런 면에서 김건희 씨의 대응, 그리고 사실 반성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계속 아픈 척하면서 코스프레 이런 부분에 있어서 태도도 매우 중요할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밝혀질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검이 이제 곧 끝나는데 그걸로 마무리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국민적으로도 이 사건과 재판에 계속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아요. 검찰이 이 사건을 제대로 이끌어서 어떻게 보면 공판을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판사가 이 사건에 대한 관심, 국민적 분노가 얼마나 이어지고 있는지를 사실 눈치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주목하고 새로운 진실을 파헤치고 어, 언론도 국민들도 관심을 가지면 이후에 여러 가지 쪼개져서 나오는 많은 기소의 건들이 제대로 어, 구형이 되고 판결이 나오지 않을까.
예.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알선수재 같은 경우에는 일억 원이 넘으면 무기징역도 가능합니다. 일단 요거 십오 년은 일단 맛보기라는 거. <laughs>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재판을 지켜보면 되는 거고요. 정치하는 언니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현영 전 민주당 의원님, 박수빈 민주당 서울시 의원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내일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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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권통합. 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